저 캐리입니다. 제가 지금 쳇바퀴를 한 개 새로 구입했는데 아주 오, 잘하는 듯하죠? 역시 햄스터는 햄스터인가 봐요. 운동을 안 하니까 애들이 특히 저기 저 물통에 숨은 애는 운동을 잘 하기 싫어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데 글쎄요, 제가 어떻게 해야 이 친구들이 운동을 똑바로 할까요? 여러분, 저 살려주세요. 애들 너무 뚱뚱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, 저렇게 하는 애는 하는데 또 이렇게 숨어서 안 하려는 애는 또 안 하려고 해서 호기심이 많은 저 친구를 좀 더 믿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제가 봐도 좀 잘하네요. <laughs> 나도 해보고 싶다. 그럼 오랜만에 이렇게 갑작스레 영상을 켜게 됐는데 저 역시 참 이 친구들이 잘 건강하게 자라줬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켠 것입니다. 야, 먹는 것만 좋아해. 햄스터 아니랄까봐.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, 저 캐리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 어떠신가요? 제가 봐도 얘 좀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잘 돌아가고, 네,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전 햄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못하겠죠? 어쨌든 저 두 친구를 위해서 제가 한번 열심히 다시 공들여서 가르쳐보고 싶은데 이 친구들이 따라줄진 모르겠네요. 예? 야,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. 이렇게 보시면 두 마리가 다 이렇게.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